혹시 요즘 연락 오는 사람이 거의 없다는 생각이 들진 않으셨나요? 주말이 되어도 휴대폰은 조용하고 약속 하나 없는 달력이 유난히 크게 느껴지는 날. 문득 이런 생각이 스칩니다. 내가 뭔가 잘못 살고 있는 건 아닐까? 사람들이 다 떠난 건 내가 부족해서일까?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마음 한구석에서는 설명하기 힘든 서러움이 고개를 듭니다. 마치 인생의 운동장 한가운데 나 혼자만 남겨진 것 같은 기분. 이 고요함이 실패처럼 느껴지는 순간 말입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친구가 없다는 건 정말 인생이 잘못되었다는 증거일까요? 우리는 너무 오래 사람이 많아야 성공한 삶이라는 말을 믿어왔습니다. 연락처의 숫자, 단체 모임의 횟수, 주말 일정의 빽빽함이 곧 나의 가치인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상하지 않습니까? 사람들 속에 있었을 때보다 오히려 혼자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 더 공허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는 사실이요. 웃고 떠들었는데 마음은 더 비어 있고 사람을 만났는데 오히려 더 외로워진다면 문제는 정말 혼자 있음에 있는 걸까요? 어쩌면 진실은 정반대일지도 모릅니다. 친구가 사라지는 인생의 어느 시점은 당신이 뒤처지고 있다는 신호가 아니라 오히려 불필요한 관계를 넘어설 만큼 내면이 성숙해졌다는 증거일 수도 있습니다. 독일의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사람이 고독해지는 순간을 삶이 낮아지는 과정이 아니라 비로소 자신에게 도달하는 과정이라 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외로움은 정말 결핍일까요? 아니면 더 높은 단계로 넘어가기 직전의 징표일까요? 오늘은 친구가 없어지는 인생이 왜 실패가 아니라 가장 조용하고 깊은 성숙의 증거일 수 있는지 쇼펜하우어의 시선으로 천천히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인생의 계절이 어느덧 선선한 가을로 접어들면 우리는 문득 설명하기 힘든 어색한 기분에 빠지곤 합니다. 젊은 시절의 당신은 사람이 곧 재산이고 넓은 인맥이 곧 능력이라 믿으며 참 열심히도 사셨을 겁니다. 한 명이라도 더 많은 사람을 알고 더 넓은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성공한 삶을 증명하는 징표인 줄로만 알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마음 한구석이 내키지 않는 술자리에도 억지로 웃음을 지으며 앉아 있었고 자신과는 생각이나 가치관이 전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도 꾹 참으며 들어주곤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당신은 문득 깨닫게 됩니다.
그렇게 정성을 들여 가꾸어 온 관계의 숲이 사실은 한 자락, 바람에도 쉽게 흔들리는 가느다란 나뭇가지들에 불과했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지금 당신은 이런 경험을 한 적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오래간만에 만난 동창이나 지인들과의 대화가 예전만큼 즐겁지가 않습니다. 지나간 옛 추억을 한두 번 꺼내놓고 나면 더 이상 할 말이 없어서 서로 눈치만 살피게 되지요. 자식 자랑이나 건강 문제, 혹은 누군가를 헐뜯는 이야기로 채워지는 대화의 끝엔 어김없이 말로 다 표현하기 힘든 피로감이 몰려옵니다. 분명 사람들과 어울려 신나게 웃고 떠들었는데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느껴지는 그 허전함은 마치 밑 빠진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당신의 마음을 텅 비게 만듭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바로 이 지점을 주목했습니다. 그는 우리가 느끼는 이 피로감이 단순히 나이가 들어 기력이 떨어진 탓이 아니라 당신의 영혼이 보내는 아주 정직한 신호라고 보았습니다. 우리는 보통 혼자 있는 사람을 보면 성격에 문제가 있거나 사회에서 밀려난 사람이라 생각하곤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사람들 틈에 끼어 있으려 애를 쓰지요. 휴대폰 메시지 알람이 울리지 않으면 세상에서 잊힌 것 같은 무서움을 느끼고 주말에 약속이 하나도 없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의 눈으로 보면 이것은 앞뒤가 완전히 뒤바뀐 상황입니다. 그는 인간이 사람들과 어울리려 매달리는 진짜 이유가 타인을 진심으로 사랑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스스로 견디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따끔하게 꼬집었습니다. 내면이 텅 비어 있기에 그 빈 공간을 타인의 목소리와 시선으로 억지로 채우려 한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겪는 문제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의 내면은 점차 성숙해지고 자기만의 색깔이 뚜렷해지는데 사람들과의 관계는 여전히 젊은 시절의 얕은 방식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타인의 비위를 맞추거나 영양가 없는 소문에 귀를 기울일 힘이 남아있지 않은데 세상은 자꾸만 당신을 밖으로 불러냅니다. 여기서 오는 부딪힘이 당신을 괴롭게 만듭니다. 친구가 줄어드는 것을 보며 내가 잘못 살고 있나 불안해하면서도 동시에 누군가를 만나는 일이 숙제처럼 무겁게 느껴지는 이 모순된 상황 말입니다. 또한 현대사회의 소통 방식은 우리의 외로움을 더욱 부추기기도 합니다. 사회 연결망을 통해 수백 명의 소식을 접할 수 있지만 그 속에서 나누는 대화는 조각나 있고 진실한 마음의 울림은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일찍이 사교 모임의 대화란 알맹이 없는 껍데기와 같다고 비판했습니다. 사람들이 모여서 나누는 대화의 수준은 결국 그 무리에서 가장 수준이 낮은 사람에게 맞춰지기 마련이며, 이 과정에서 생각이 깊은 이는 자신의 빛을 억지로 죽여야만 하는 고통을 겪는다고 통찰했습니다. 당신이 모임에서 돌아와 느끼는 그 불쾌한 감정은 사실 당신의 고결한 내면이 그 낮은 대화 속에서 상처를 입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친구가 없으면 외로워질 것이라는 막연한 공포를 배워왔습니다. 그래서 싫은 소리를 듣고도 허허 웃으며 넘기고 돈을 빌려주고도 관계가 깨질까봐 안절부절 못하며 걱정합니다. 하지만 냉정하게 당신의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지금 곁에 있는 그 수많은 인연 중에서 당신의 진정한 슬픔을 보고 함께 눈물 흘려줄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됩니까? 쇼펜하우어는 인간의 본성이 질투와 이기심의 바탕을 두고 있어서 남의 불행은 은근한 즐거움이 되고 남의 성공은 참기 힘든 고통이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런 차가운 현실 속에서 억지로 관계의 끈을 붙잡고 있는 것이야말로 당신 스스로를 고문하는 행위와 다를 바 없습니다. 결국 당신이 느끼는 고통은 친구가 없어서 생기는 결핍이 아니라 관계에 대한 집착에서 시작됩니다. 타인에게 인정받고 싶고 무리에 속하고 싶다는 그 본능이 당신의 발목을 잡고 있는 것이지요. 쇼펜하우어는 이 모습을 아주 날카롭게 묘사했습니다. 그는 인간을 추운 날씨에 온기를 찾아 모여들었다가 서로의 가시에 찔려 다시 흩어지는 고슴도치에 비유했습니다. 그러면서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만이 서로를 찌르지 않고 지켜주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 당신이 느끼는 거리감과 고독은 당신이 타인과 부딪히며 상처 입지 않기 위해 당신의 본능이 스스로 찾아낸 안전거리일 뿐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전히 타인의 눈치를 봅니다. 혼자 밥을 먹거나 혼자 산책하는 모습을 남들이 어떻게 볼까 걱정하지요. 하지만 이런 태도는 당신의 노년을 더욱 초라하게 만들 뿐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에 따르면 진정한 어른이란 타인의 박수 소리에 춤을 추는 광대가 아니라 자신의 내면이라는 궁전에서 스스로 왕이 되어 사는 사람입니다. 지금 당신의 연락처가 정리되고 약속이 줄어드는 현상은 당신의 인생이 실패하고 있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소음이 하나둘 사라지고 오직 당신만의 아름다운 화음이 들리기 시작하는 고요하고도 경건한 시간이 찾아온 것입니다.
이 현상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당신의 남은 삶의 질이 결정됩니다. 이것을 잃어버리는 것으로 본다면 당신의 노년은 평생 채워지지 않는 갈등 속에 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해방으로 본다면 당신은 비로소 타인의 지배에서 벗어나 온전한 자기 자신의 주인으로 살 수 있게 됩니다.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명확합니다. 당신은 죽을 때까지 타인의 눈치를 보며 그들의 요구에 맞춰 사실 겁니까? 아니면 비록 조금은 고독할지라도 당신 자신의 영혼과 깊은 대화를 나누는 품격 있는 삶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지금 당신이 느끼는 이 낯선 고립감은 바로 그 위대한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는 소중한 신호입니다. 우리는 왜 그토록 타인에게 집착하고 홀로 남겨지는 것을 이토록 두려워하는 것일까요? 쇼펜하우어는 이 질문의 답을 인간이라는 존재의 가장 깊은 밑바닥, 즉 우리 마음속에서 멈추지 않고 요동치는 끊임없이 무언가를 바라는 욕심에서 찾았습니다. 그의 생각에 따르면 인간은 잠시도 가만히 있지 못하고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갈구하는 존재입니다. 배가 고프면 음식을 허겁지겁 먹고 외로움이 밀려오면 사람을 찾아 헤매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은 잠시도 쉬지 않고 자꾸만 당신을 바깥 세상으로 내몹니다. 하지만 참으로 비극적인 사실은 그토록 원하던 욕망이 채워지는 순간 우리는 곧바로 지독한 따분함과 삶의 의욕이 사라지는 늪에 빠진다는 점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 인생을 고통과 지루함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시계와 같다고 비유했습니다. 배고픔의 고통이 해결되면 견디기 힘든 심심함이 찾아오고 그 심심함을 이기지 못해 우리는 또다시 누군가를 찾아 밖으로 나섭니다. 결국 당신이 친구를 찾는 행위의 본질은 상대방을 향한 깊은 사랑이라기보다 내 마음속에 빈자리를 들고 있는 공허함과 따분함으로부터 도망치려는 본능적인 몸부림에 가깝다는 것이 그의 냉철한 분석입니다. 그는 사람들과 어울리려는 성향을 일종의 나약함으로 보았습니다. 스스로를 감당할 힘이 없는 사람들이 모여서 서로의 체온을 나누며 내가 살아있다는 것을 확인받으려 한다는 것이지요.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에 가진 것이 없기에 끊임없이 외부에서 무언가를 끌어오려 한다고요. 마치 속이 텅 빈 항아리들이 서로 부딪히며 요란한 소리를 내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서도 여전히 친구에게 매달리고 모임에 집착하는 진짜 이유는 나의 가치가 남들의 시선과 인정에 의해서만 결정된다고 믿는 그 오래된 습관을 차마 버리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을 정말 좋아하는지 스스로 정의하지 못하니 남들이 쳐주는 박수 소리에 의지해서 내 존재의 무게를 확인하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로마의 현명한 황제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의 지혜를 잠시 빌려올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평판이나 시선은 아침 안개와 같이 덧없는 것이라 말했습니다. 인간이 느끼는 고통은 외부의 사건이나 나를 떠나가는 사람 때문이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는 당신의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혹은 나를 얼마나 자주 찾아주는지는 당신이 마음대로 조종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닙니다. 그 통제할 수 없는 일에 마음을 쓰는 것은 스스로 불행의 구덩이로 뛰어드는 일과 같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내면의 요새를 쌓으라고 조언합니다. 밖에서 비바람이 아무리 거세게 몰아쳐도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마음의 중심을 잡는다면 혼자 있든 여럿이 있든 당신은 늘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 마음의 요새를 쌓는 것이 말처럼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다시 한번 일깨워줍니다. 그는 인간의 본성이 본래 이기적이고 남을 시기하는 마음이 강하다는 사실을 숨김없이 그대로 폭로합니다. 우리가 우정이라고 굳게 믿었던 것들의 실체를 들여다보면 그 안에는 서로의 필요에 의한 계산과 자신이 더 낫다는 것을 확인하려는 은밀한 욕망이 숨어 있다는 것이죠. 그의 관점에서 볼 때 진정한 우정이란 보석처럼 아주 희귀한 것이며 대부분의 인간관계는 그저 사회적 필요에 의해 유지되는 가면을 쓰고 춤을 추는 잔치에 불과합니다. 따라서 당신이 나이가 들며 관계가 멀어지는 것은 사람의 본성이 원래 그렇기 때문이지 결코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결국 고통의 원인은 세상의 구조적인 모순에 있습니다. 우리는 사회적인 존재로 태어나서 타인과 어울리도록 만들어졌지만 정작 그 타인들은 나의 영혼을 채워주기에는 너무나 이기적이고 불안정한 존재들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를 두고 인간은 서로를 견디지 못하면서도 혼자 있는 것 또한 견디지 못하는 비참한 존재라고 묘사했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외로움은 타인이 곁에 없어서 생기는 게 아니라 타인을 통해 나를 완성하려 했던 그 헛된 기대가 무너질 때 생기는 상실감입니다. 그는 우리가 이 사실을 빨리 깨달을수록 더 일찍 평화로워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타인에게 기대하는 수준을 낮추고 그들에게서 얻으려 했던 위로를 당신의 내부로 돌리는 순간 고통의 사슬은 끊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그 고독한 감정은 사실 당신의 영혼이 껍데기뿐인 관계에서 벗어나 진짜 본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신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지혜가 깊고 내면이 풍요로운 사람일수록 타인과 어울리는 즐거움보다 혼자만의 시간에서 얻는 평온함을 더 가치 있게 여긴다고 강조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에게 타인이란 자신의 깊은 생각을 방해하는 소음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내면이 빈약한 사람은 사소한 소문이나 유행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끊임없이 무리를 지어 다닙니다. 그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형벌처럼 느끼지만 그것은 사실 자기 자신이라는 지루한 존재와 정면으로 마주할 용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우리가 나이 들수록 친구가 꼭 필요하지 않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지혜의 시작이라고 힘주어 말했습니다. 이것은 세상을 등지고 산속으로 들어가라는 뜻이 아닙니다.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그들에게 마음의 전부를 주지 않고 언제든 돌아올 수 있는 나만의 방을 마음속에 단단히 마련해 두라는 뜻입니다. 우리가 겪는 관계의 갈등과 소외감은 바로 이 마음의 방이 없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모든 행복의 뿌리를 타인에게 두었기에 그들이 떠나면 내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은 무서움을 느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인정해야 합니다. 그 누구도 나의 외로움을 완벽하게 해결해 줄 수 없으며 타인의 인정은 오늘 있다가도 내일 사라지는 신기루와 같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우리에게 이 잔인한 진실을 똑바로 보게 함으로써 오히려 우리를 자유롭게 만듭니다. 더 이상 타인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 자신을 깎아내릴 필요도 없고 오지 않는 연락을 기다리며 밤잠을 설치지도 않습니다. 우리가 혼자 있는 시간을 견디지 못하는 진짜 이유는 그 시간 동안 마주해야 할 나 자신의 초라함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그 초라함마저 묵묵히 바라보고 받아들일 때 비로소 인간은 진짜 어른으로 성장할 수 있다고 오늘도 우리에게 나직이 들려주고 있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꿰뚫는 가장 핵심적인 문장은 바로 이것입니다. 세상은 결국 내가 바라보는 대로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는 우리가 마주하는 모든 현실이 결국 내 마음이라는 돋보기를 통해 굴절되어 나타나는 하나의 그림자에 불과하다고 말했습니다. 이 깊은 통찰을 인간관계에 한번 대입해 볼까요? 아주 흥미로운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만나서 즐거움을 느끼거나 반대로 견디기 힘든 고통을 느끼는 것은 상대방이 어떤 사람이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을 받아들이는 당신 마음의 그릇이 지금 어떤 상태냐에 모든 것이 달려있다는 뜻이지요. 그는 인간의 행복을 결정하는 세 가지 조건을 이야기했는데 그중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바로 그 사람이 어떤 인격과 내면의 풍요로움을 가졌는가 하는 점이었습니다.
그의 설명에 따르면 사람이 가진 고유한 알맹이는 그 어떤 외부의 조건으로도 대체할 수 없습니다. 돈이 많거나 사회적 지위가 높은 것은 그저 몸에 걸친 화려한 옷일 뿐이며 당신이 혼자 있을 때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가 당신 인생의 진짜 색깔을 결정합니다. 쇼펜하우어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일수록 자꾸 밖으로 나돌며 남들의 시선에서 자신의 존재 이유를 찾으려 한다고 꼬집었습니다. 마치 거울이 없으면 자신의 얼굴을 확인할 수 없는 사람처럼 끊임없이 남들의 반응을 살피며 살아가는 것이지요. 하지만 마음의 곳간이 넉넉한 사람은 다릅니다. 그는 혼자 있는 시간에도 자신의 깊은 생각과 예술, 그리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즐기며 스스로 만족할 줄 압니다. 이런 사람에게 타인의 존재는 반드시 있어야 하는 필수품이 아니라 언제든 선택할 수 있는 소품일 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로마의 현자 아우렐리우스의 이야기를 잠시 겹쳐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숲속이나 바닷가로 숨어들 곳을 찾아 떠나곤 하지만 사실 가장 고요하고 평온한 은신처는 바로 당신 자신의 영혼 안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스스로의 내면으로 조용히 물러나 그곳에서 평화를 찾는 법을 익히라고 우리에게 조언했지요. 쇼펜하우어 역시 이 지점에서는 고대 현인들의 생각과 뜻을 같이 합니다. 하지만 그는 한 걸음 더 나아가 훨씬 더 냉정한 현실을 덧붙입니다. 아우렐리우스가 인류에 대한 사랑과 의무를 강조했다면 쇼펜하우어는 대중의 어리석음과 속물적인 근성을 늘 경계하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는 대부분의 사람이 모여서 나누는 대화의 질이 너무나 낮기 때문에 지혜로운 사람이 그들과 억지로 어울리려 하는 것은 마치 귀한 비단을 걸레로 사용하는 것과 같다고 비유했습니다. 그의 관점에서 볼 때 당신이 나이가 들어 친구가 줄어드는 것은 세상을 잃어가는 슬픈 과정이 아닙니다. 비로소 당신이라는 존재의 귀한 가치를 온전히 지켜내기 시작했다는 기쁜 신호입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오직 혼자 있을 때만 온전히 자기 자신일 수 있다고요. 누군가와 함께 있다는 것은 어쩔 수 없이 나 자신의 일부분을 깎아내거나 상대방에게 맞추기 위해 가면을 써야 함을 의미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그 가면을 쓰는 재미에 취해 살기도 하고 그것이 사회생활의 기술이라 믿으며 꾹 참아내기도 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든다는 것은 이제 그런 소모적인 연극을 끝낼 때가 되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내 영혼의 귀한 성품을 지키기 위해 무의미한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외톨이가 되는 것이 아니라 품격 있게 스스로를 선택하는 과정입니다.
그는 사교 모임을 일종의 추위와 같다고 보았습니다. 추위를 피하기 위해 사람들이 서로에게 모여들지만 가까이 갈수록 서로의 날카로운 성격과 단점에 찔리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적당한 거리를 유지할 때 가장 안전하고 평온할 수 있다는 진리에 도달하게 되지요. 쇼펜하우어는 이 적당한 거리를 둘 줄 아는 능력이 바로 진짜 어른이 되었는지를 가늠하는 척도라고 보았습니다. 친구가 없어서 외롭다고 말하는 사람은 사실 스스로를 대접할 줄 모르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과 대화하는 즐거움과 내면의 평화를 아직 발견하지 못한 것이지요. 이제 친구가 줄어드는 것에 대해 더 이상 불안해하거나 자신을 탓하지 마세요. 그 고독은 당신이 내면의 깊이를 추구하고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찾기 시작했다는 증거입니다. 당신의 삶은 이제 더 높은 수준의 평온함과 자기 발견의 여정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 귀한 시간을 온전히 당신 자신을 위해 사용하세요. 당신 안에 무한한 세계를 탐험하고 내면의 보물을 찾아내는 가장 값진 시간이 될 것입니다. 친구가 없다고 해서 서러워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당신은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진정한 삶의 의미를 찾아가는 현명한 사람입니다.